커피의 향기를 극하게 하는 맑은 공기. 오늘 8일부터 시행되는 대대적인 식당 야외 페리오 금연법의 첫이프는 LA 라이브가 끊었습니다. 오늘 오전 다운타운 LA 라이브에서는 안토니오 비알라이고사 시장에 참석한 가운데 흡연 금지법에 대한 뜨거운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It's not enough to just pass a law. It's important to educate p e o 흡연 금지법은 푸드 코트 등의 야외 식사 공간으로부터 10피트 이내의 흡연을 금지하고 있으며 매점과 음식 카트 그리고 푸드 트럭의 경우 40피트 이내가 금연 구역입니다. 업주 측은 반드시 업소에 금연 스티커를 부착해야 하며 위반 사항 적발 시 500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벌금은 위반한 손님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러나 술집과 18살 이상 입장이 가능한 나이트 클럽. 그리고 일반인들의 출입이 완벽히 봉쇄된 프라이빗 이벤트의 경우는 이 흡연 금지법에서 제외됩니다. 오는 8일 법령이 시작되더라도 1년 동안의 유예 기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한인 사회도 준비할 충분한 시간적인 여유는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야외 페리오에 대한 부동산 가치 하락과 금연으로 인한 매출 감소 우려 등이 있어서 한인 업주들의 사전 대책 마련이 요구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